강단 없고 결기 없으면 그 나라 국민들이 불행해져요. 대통령이 배짱이 있어야 되고 배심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북에 있는 저 어린애하고 싸울 때도 꼭 지고 흔들어야지. 그 굽신거리면서 돈 갖다 바치고 그렇게 한 게 무슨 대통령입니까? 홍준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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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준표는 그래도 없이 살아도 내가 뭐 밑바닥에 살았습니다. 아주 밑바닥에서 어릴 때부터 쭉 살아도 배짱 배심 하나로 내가 사는 사람입니다. 근데 내가 우리 집안이 워낙 못 살아가지고 내가 어릴 때는 청년 때까지 밥 먹는 것보다 밥 굶는 게 더 날이 많았어요. 그래 살아도 난 세상 비관 안 했습니다. 내가 우리 아버지가 경비원하고 일당 800원짜리 경비원하고 우리 엄마가 까막눈이라도 내 그 부모 밑에 살아도 내 이 세상에서 내 부모님을 제일 존경하면서 살았어요.
예. 예. 자, 저희는 사실 차에 타야 됩니다. 저희는 저희 차에 타야 됩니다. 타야 됩니다. 야, 자, 아, 정말 요거는 저희 기자분들도 모여 있고요. 야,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네네.
신행식 선수.
예, 신혜식입니다. 예, 힘드시죠?
아, 힘들어.
그냥 쉬실 시간이 없을 것 같아요, 진짜.
근데 이게 이제
예.
저분들이 열광하는 이유가 뭡니까?
우리 형님 같기도 하고 아버님 같기도 하고 그런 그 친근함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은 사람들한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그게 그 동료의식을 느낀다, 그겁니까?
굉장히 센 분이구나, 할 말 하시는 분이구나 이렇게만 느끼다가 실제로 연설하는 거 보면서 아, 그래서 저런 발언을 했지, 그래서 저런 느낌을 갖게 우리가 됐구나, 이런 어떻게 보면은 연설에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감동을 받으셨어요.
근데 내가 뭐 연설하면서 여태 원고가 있나? 아, 원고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더 감동을 받고, 저는 맨 처음에는 아, 홍준표 후보님에 대해서 아, 굉장히 강단 있고 결기 있는 분이다 이렇게 생각하다가 쫓아다니면서 계속 연설 들으면서 존경하게 되는 그런 마음을 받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아, 이게 기자인지 제가 지지자인지 기자에서 지지자로 바뀌었어요. 예.
나 저분들이 저리 열광하는 이유를 저게 부산만 그러는 게 아니거든.
전국입니다, 전국.
전국을 가보면 다 그런데 아마 그 동료의식을 느끼는 거 아닌가.
예. 그렇죠.
옛날에는 대통령 후보라면 하늘 위에 있었고 이제 서민들은 밑바닥에 있었는데 위에 있는 사람이 내려와서 같이 밑바닥에서 뒹굴어 주니까 동료의식을 느끼는 거 아닌가.
예.
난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강원도 가도 그렇고 뭐 충청도 가도 그렇고 영남 지역도 그렇고 그래 하는 거 보면서 아, 저분들이 옛날에는 대통령은 위에 높은 사람이고 자기들은 밑바닥에 있는 사람들인데 그 바라만 보던 사람이 밑바닥에 내려와서 같이 뒹굴어주고 하니까 그래서 동료의식을 느낀 거 아닌가, 난 그런 생각이에요.
그리고 마음을 잘 알 것 같아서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어제 후보님 어떤 꿈을 꾸셨습니까?
나 꿈꾸는 사람 아니에요.
아, 꿈을 안 꾸고 푹, 푹 주무셨습니까?
전혀. 네, 난 꿈꾸는 사람. 난 4시간을 자도 푹 자는 사람이지 전혀 꿈꾸는 사람 아니에요.
예. 근데 얼마 전에 그 휴게소에서 짬뽕을 드신 것 같아요. 근데 그게 CCTV에 찍힌 거 아십니까 혹시?
모르는데.
가게 주인이 그 후보자님 오신 거 보고 팬이었어요. 완전. 그래서 캡처 사진 올리고 뭘 올렸냐면은 같이 드셨죠.
예, 내하고 같이.
단장님이 같이 드셨죠. 그리고 후보자님이 물 들어가셨죠. <laughs> 그걸 찍고 굉장히 서민적이다 그래서 그거 갖고 또 젊은 사람들이 난리가 났어요.
몰라, 그 뭐 우리는 쇼하는 것도 아닌데 <laughs> 그거 전부
<laughs> 아, 그 좋아할 일도 없었어요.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거예요.
쇼하는 것이 비춰지는
그러니까요.
있는 그대로.
것도 그것도 부담스럽고.
예.
예.
뜨거운 박수 주십시오.
형제여. 고맙습니다.